자, 비교. 비교라고 하면 저는 이제 비타민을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정리를 해봤어요. 비타민을 위한 챕터입니다. 그래서 덧셈 먼저 할 거고 분수 비교할 거예요. 그 다음. 그 다음에 곱셈 비교할 건데 슈퍼리어 기준이 덧셈은 사 분, 분수 비교 사 분, 곱셈 비교 이 분입니다. 저는 여기는 좀 들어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요. 딱 이 기준은. 그 비타민을 하는 이유 좀 많이 말씀드리긴 하지만 좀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 평소에 계산 문제 푸시다 보면은 느리시잖아요. 근데 어, 생각하는 속도가 좀 빨라져요. 그러면은 계산이 빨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약간 문제 해결 풀 때도 생각하는 게 좀 빨라지면 빨리 풀리고요. 독해 문제, 언어 문제, 언어 지문을 읽을 때도 좀 빨리 읽혀요. 뇌지컬이라고도 하고 약간 피지컬을 올린다고 하죠. 이런 거를. 저는 이거 엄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한번 해볼게요. 자, 덧셈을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 덧셈은 딱히 어떤 방법이랄 게 없는데 이게 하나의 사고 방식이거든요. 숫자를 볼 때. 제가 숫자를 볼 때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첫 번째, 비교를 하라고 하는 문제. 이거는 비타민이라기보다는 일단 일반적인 문제를 풀 때 비교하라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네, 다 빼고 지금 왼쪽에 있는 숫자와 오른쪽에 있는 숫자를 누가 더 크니? 라고 물어본다면 왼쪽에 있는 걸 다 더하고 오른쪽에 있는 거 다 더해서 그 다음에 누가 큰지를 확인하는 게 아닙니다. 왼쪽 오른쪽 서로 계산하기 쉬운 걸 일단 먼저 찾고 그거의 차이값을 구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음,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도, 오른쪽도 계산하기 쉬운 거 서로 지우시면 천백육십사 이렇게 나오죠. 근데 뭐 나머지 계산 안 해도 그냥 왼쪽이 더 큰 거 알 수 있죠. 왼쪽이 커. 자, 어느 정도만 하면 눈으로 이 정도는 할 수 있고요. 밑에 있는 문제는 뭐였냐면, 자, 문제 속에서는 여기 왼쪽에 있는 숫자들이 어떤 연도의 전체 값들이었어요. 뭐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어떤 A 값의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이런 값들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조사 기간 동안에 A 값의 전체 합은 조사 기간 전체 합의 뭐 이십오 퍼센트가 안 된다라는 걸 조금 찾아보라고 하는 문제였거든요.
근데 이십오 퍼센트와 백 퍼센트의 관계는 우리 수업 시간에도 했지만 네 배 관계잖아요. 그래서 사를 곱해서 왼쪽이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큰지 확인하는 과정이었는데, 자, 이런 과정이 있었고 이제 어떻게 비교를 할 건지 볼게요. 식만 보면 오른쪽에 다 사를 곱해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거를 각각 비교할 거예요. 왼쪽에 있는 숫자들이랑. 그래서 이천육백육십칠, 사를 곱했을 때 만 칠백칠십삼 넘나요? 못 넘죠? 이천사백칠십칠도 사 곱했을 때 만 삼백이십팔 못 넘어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이도 네 배를 했을 때 만 천사백십 못 넘고요. 천칠백팔십육 사 곱하면 만 삼백구십삼 못 넘어요. 음. 그래서 결국 누가 크다? 왼쪽이 크다. 이런 식으로 좀 결론 내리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결론 내려지는 게 진짜 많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다 더해서 사를 곱해야 될 것 같지만 출제자는 그게 의도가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경계하셔야 돼요. 일일이 더하는 거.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도 일일이 더하는 건 사실 많이 없어요. 덧셈을 하다 보면 이렇게 다 더해야 될 때가 있죠. 더해야 될 때 어떤 거 먼저 더하냐면 간단해지는 거 먼저 계산을 하려고 해요. 그냥 앞에 거 더해서 이십삼, 그 다음 더해서 뭐 오십, 그 다음 더해서 오십이, 그 다음 더해서 육십칠 이런 식으로 무작정 갈 게 아니라 어떤 거를 계산했을 때 숫자가 좀 딱딱 떨어지는지를 먼저 보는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았어요. 왜냐면 앞에 이십사 빼기 일을 하면 이십삼이 나왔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이십칠이랑 더하면서 일의 자리가 영이 나오면서 딱 오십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나머지 십칠이랑 좀 더하기가 쉬웠거든요. 그래서 얘는 몇이 나오죠? 육십칠. 자, 더했을 때 간단하게 특히 일의 자리가 좀 영으로 딱 떨어지는 숫자를 좀 찾으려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밑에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좀 간단하게 떨어지는 게 삼 더하기 이십칠이죠. 이런 숫자 먼저 좀 시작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 그리고 그냥 십이 빼기 육을 먼저 해서 육이 나오는 거를 오랑 더하시면 십일이 나오죠. 두 개 더하면 사십일. 우리 사십일 더하기 뭘 해야지 칠십이 될까요? 하면 우리 했었죠. 삼십을 더하면 칠십일, 칠십을 초과하니까 삼십 더하면 안 돼. 우리 이십 더하자고 했죠. 그러면은 육십일. 어, 구가 모자르네? 이러면서 얘는 빈자리는 이십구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찾자고 했어요. 그리고 결과값 미리 만들기예요.
결과값 미리 만들기. 결과값 미리 만들기는 뭐냐면 지금 왼쪽에 있는 숫자들을 다 합했을 때 오른쪽에 사십칠이 나와야 되는데 사십칠을 미리 좀 만들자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십칠이라는 숫자가 있으니까 나머지에서 이십을 좀 찾아와요. 그래서 이십이라는 숫자를 이십 더하기 이로 좀 바꾸시고 이십이랑 이십칠 더하면 사십칠이 되죠. 그러면 나머지를 더했을 때는 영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나머지를 했을 때 더했을 때 영이 나오는 숫자를 좀 찾아보시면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 거기에다 십을 해주면은 팔이 나오니까 요 팔을 없애려면은 요 빈칸은 마이너스 팔이 들어가야겠다. 요렇게 좀 찾아주시면 됩니다. 밑에 숫자도 마찬가지예요. 오, 결과값 세 개를 더했을 때 삼십오가 나와야 되니까 삼십구에서 삼십오 더하기 사로 좀 만들어 주신 다음에 삼십오는 오른쪽 삼십오랑 똑같으니까 얘 냅두고 나머지 십이랑 사를 더했을 때 십사를 빼줘야겠죠? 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십사를 좀 해줍시다. 지금 이 숫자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칠. 근데 오른쪽은 마이너스 십사야. 그래서 마이너스 칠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이렇게 바꿔주시고 앞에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십사니까 나머지 육만 좀 없애주려면 빈칸은 육이다. 이런 식으로 제가 덧셈 할 때는 좀 찾아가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더하고 넘겨서 빼고 이것보다는 좀 만들어주려고 하거든요. 이거 말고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안 되는 것들은 그냥 싹 다 더해야 돼요. 그래서 비타민 덧셈은 진짜 시간 단축이 잘 안 돼요. 시간 단축이 정말 잘 안 돼요. 이거 되게 많이 해봤는데 덧셈 같은 경우 진짜 아무리 빨라봐야 삼 분 삼십 초 안쪽으로 절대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곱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진-, 요새 이렇게 안 나와요. 근데 <laughs> 요새 절대 이렇게 안 나오는데 진짜 옛날에 한창 했을 때 사십오 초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분수 비교 같은 경우에는 진짜 빨랐을 때는 일 분 사십오 초 나왔는데 이게 이제 안 나오더라고요. 최근 해봤는데 늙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안 나와요. 요새는 이 분 삼십 초까지는 나와요. 이 분 삼십 초 살짝 안쪽으로 나오는데 음, 덧셈은 진짜 못하겠어요. 덧셈 지금 하면 사 분 넘어갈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어려워요. 시간 단축시키기. 그래서 여기 써놨죠? 시간 단축이 진짜 어렵다고. 어. 그래서 얘가 시간 단축이 되면 진짜 피지컬이 상승한 거라고 좀 봅니다. 진짜로. 다른 곱셈 비교나 분수 비교는 제가 요령을 좀 알려드리면은 시간 안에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아, 덧셈은 모르겠어. 혹시 몰라요. 저보다 더 요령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 있으니까 혹시 모르지만 혹시 덧셈, 비타민 덧셈 요령 있으시면은 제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런 거 비타민이 있죠. 그리고 이 표가 어떻게 생긴 건지 모르시는 분도 계셔서 좀 한번 설명해 드리면, 가로 세로 가로 A는 언어, 자료, 상황 다 합쳤을 때 백삼십사라는 뜻이에요. 요 밑에도 다 마찬가지고. 그래서 가로를 다 더했을 때는 오른쪽 합, 세로를 다 더했을 때는 아래, 개. 요거를 좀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좀 찾기 시작해보면 언어 세로 먼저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했을 때 간단하게 나오는 숫자를 먼저 찾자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언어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더하기 육십사, 딱 구십이네요. 그죠? 어, 이런 거 먼저 보실 수 있으면 조금 더 여유가 생기실 거예요. 그 다음 사십구랑 더하면 백삼십구. 요런 식으로 좀 계산을 좀 해주시고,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 백십오를 만들어야 되는데 요 십팔을 좀 어떻게 보냐면 십오 더하기 삼으로 좀 봐요. 그래서 아, 이미 십오를 만들었어. 그러면은 우리는 백만 필요한 거죠. 나머지 가지고. 그래서 육 더하기 삼 더하기 어떤 걸 해야 백이 나올까? 요렇게 생각을 좀 해보시면 육 더하기 삼이 구니까 나머지 자료는 구십일이다. 요런 식으로 도출을 합니다. 그리고 괄호는 뭐 다 더해야죠. 그냥 이거는 뭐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런 거는 다 더하세요. 언어랑 자료는 백십칠, 백십칠에다가 뭘 더해야 될까? 근데 이런 거 보면 이제 바로 보이거든요. 십칠 곱하기 이가 삼십사잖아요. 문제를 좀 많이 풀다 보면 이게 바로바로 보여서 아, 얘다가 십칠만 더하면은 삼십사를 좀 맞춰줄 수 있겠다. 그래서 상황 같은 경우에는 십칠 점. 그리고 상황의 합이 백이십삼이 되려면 이것도 딱히 없어요. 십칠 더하기 칠십일, 십이 하셔야 돼요. 그럼 팔십구가 될 거고, 팔십구에서 백이십삼이 되려면 아까 했던 거, 아, 우리 첫 시간에 했던 거 가운데 백이라는 숫자, 어, 우리 빌딩 올라가는 거 좀 기억하시죠? 그래서 백이라는 숫자를 넣어서 십일 더하기 이십삼 요렇게 찾아주시면 저 빈칸은 삼십사가 들어가죠. 그리고 사십구 더하기 십팔 더하기 삼십사를 하시려면 어, 삼십사, 삼십사를 삼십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로 좀 바꿔주셔서 일은 사십구한테 이는 십팔한테 넘겨주면 오십 더하기 이십에서 칠십 먼저 나오잖아요. 칠십 더하기 삼십일은 백일. 어. 요렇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연습하다 보면 좀 암산이 되거든요. 자, C의 합계는 육십사 더하기 육, 칠십 딱 이쁘다. 그래서 칠십이 더해주시면 백사십이. 이거 세로로는 그냥 더하셔야 돼요. 이거는 삼백칠십칠.
뭐 하나 채울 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풀어요. 음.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당연한 사고방식이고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신기한 사고방식이에요. 이게 사람마다 되게 생각하는 게 달라서 뭐 이 방법을 꼭 써라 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이렇게 잘 하고 계신 분들은 그걸 계속 잘 하시면 되고, 이 두 번째 덧셈을 좀 해보시, 해보면 C를 먼저 할게요. 왜냐면 요 십오랑 요 백삼십오에 있는 끝 오랑 같아서 이걸 먼저 빼주면 십오를 서로 빼주면 백이십이 남죠? 그래서 사십이랑 뭘 더해야지 백이십이 될까? 그러면 그냥 팔십. 그래서 육십일이랑 팔십을 더하면 백사십일이죠. 뭘 더해야지 백칠십삼이 될까? 하면 삼십이. 그 다음 빈칸 구할 수 있는 곳이 어디죠? 제가 체크한 곳, 요 세 곳이죠. 나머지는 다 못 구하죠. 세 곳 중에 어디가 편할까요? 제가 볼 땐 다 이상해. 그냥 아무데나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숫자가 작은 언어 먼저 시작할게요. 언어 비씨 그냥 더 하셔야 돼요, 이거. 그래서 칠십이. 그래서 칠십이가 백구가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 삼십칠. 삼십칠 어떻게? 삼십을 더해보고, 아, 백이네. 그러면은 칠이 부족하네. 그래서 삼십칠. 이렇게 쓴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A 같은 경우는 언어 자료 상황. 뭐 방법이 따로 안 보이죠? 그러면 그냥 더할 수밖에 없어요. 구십팔. 구십팔 더하기 뭐가 백십육이 될까? 이거는 백십육 빼기 구십팔이랑 같고 빈칸에 백이라는 숫자를 넣는 걸로 대신하면 되겠죠? 어, 십육 더하기 이가 되니까 십팔. 여기. 그리고 요 세로를 좀 먼저 구할게요. 세로. 이것도 뭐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딱히 안 보이시죠? 그러면은 백십육이랑 백삼십오 우리 그냥 더합시다. 그래서 이백오십일에서 사백십사가 되려면 뭘 더해야 될까? 이백 더하면 안 되죠. 사백오십일이 되니까. 이백오십일에다가 이백 더하면 사백오십일이 돼요. 그래서 안 돼. 그럼 백 정도 더하고, 그 다음에 십이 자리는 육십으로 맞춰주시면 이거 사백십 되죠? 그 다음에 일의 자리는 일이니까 사로 맞추려면 삼 더하면 되니까 저 빈칸은 뭐야? 백육십삼이야. 요렇게 B 더해야죠. 그냥 뭐 여기서 잔머리 쓰다가 그냥 오히려 시간 지체가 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팔십구, 오십칠 더하기 삼십이는 팔십구. 그래서 백육십삼이 되려면 중간에 백 넣고 십일 더하기 육십삼, 칠십사죠. 나머지 그냥 더하셔야죠. 뭐 답이 없죠 이거는.
다 더하시면 됩니다. 이, 삼, 백삼십이. 이렇게 좀 해주시고, 마지막에 우리 다 했잖아요. 마지막에 그 계산 틀리면은 되게 마음이 아프죠. 그러니까 검산할 겸 요 일 위 자리만 좀 확인해 보세요. 맨 밑에 일 위 자리만. 구 더하기 삼 더하기 이 하면 이거 몇이죠? 십사. 그래서 뭔가 일 위 자리가 사가 나왔네 하고 맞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비타민 덧셈 파트에서 특히 한, 여기 중간에 하나 틀리면 이게 싹 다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검산 한번 하고 그냥 넘어가세요. 그럼 조금 덜 틀릴 수 있을 겁니다. 요거 한번 해볼까요? 뭔가 자료가 먼저 보이죠? 왜? 일 위 자리가 같아. 그러면 삼십이를 먼저 빼주면 구십 돼야 돼. 뭐야? 구십이 있네? 좀 영. 그래서 육에서 삼십팔 되려면 중간에 영이니까 삼십이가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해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세로로 먼저 계산합시다. 이거 더하면 백오십팔. 백오십팔에다가 뭘 더해야 될까요? 바로 차이값이, 차이값이 나오면 좋겠어요. 어. 아니면 뭔가 아, 이런, 이런 생각까지 좀 알려드려야 되나 싶긴 한데, 백오십 더하기 백오십이 삼백이잖아요. 근데 이게 얘가 팔을 가져갔어요. 이렇게. 그럼 팔을 빼준 거랑 마찬가지라서 그게 사, 백사십이가 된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잘 안 되시는 분은 아, 그냥 저런 사람 저렇게 생각하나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혹시 나중에 몰라요. 잘 써먹을 수 있을지도. 그 다음 삼십이 더하기 육십오. 이것도 그냥 계산하셔야죠. 음. 그래서 구십칠. 구십칠에서 백이십이 되려면 중간에 백 넣으면은 삼 더하기 이십이죠. 어, 그래서 이십삼. 백오십, 백오십 좋아요. <laughs> 제가 평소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좀 하다 보면. 하실 수 있으면 좋죠. 자, 언어 해볼게요. 이십삼 더하기 육은 이십구. 이십구에서 삼십칠이 되려면 몇을 더해야 돼요? 팔. 요건 조금 이, 쉬웠네. 팔 더하기 구십, 구십은 구십팔인데 여기 백사십이가 되려면 중간에 백이라는 숫자 넣겠죠? 그래서 이 더하기 사십이는 사십사. 그리고 세로 쫙 더해 보시면 일, 그리고 사, 일, 백사십일. 그리고 검산 한번 하셔야죠. 마지막에 일의 자리 일, 이, 칠 더하면 십, 일의 자리 영이 맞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빡세죠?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 저 처음에 이거 덧셈 한 세트 있잖아요. 하는데 십육 분인가 걸렸어. 처음에, 완전 처음에 십육 분. 이게 뭔가 싶었어요. 십육 분. 그 뒤로 조금 오기가 생겨서 덧셈만 계속 뽑아다가 해봤는데 단축이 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했는데, 오늘 두 개 풀었는데 둘 다 십육 분, 십육 분. 내일 풀면 좀 나아지겠지. 이, 이 생각을 하진 않았고 지금 십육 분 나왔어? 이 뒤에 이제 자료 해석이나 다른 언어로 공부해야 되는데 이제 다 집어치우고 이것만 했어요. 그래서 이것만 계속했어요. 계속하니까 이게 갑자기 십오 분, 십사 분 조금씩 줄어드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대로 이제 다른 공부를 못 하겠어요. 왜냐면 이게 줄어드는 게 보이니까 지금 줄어, 계속해서 단축시켜야겠다. 그래서 삼 주 동안 했다고 했죠. 삼 주 동안. 삼 주 동안 다섯 시간씩 했습니다. 그래서 겨우 사 분 안에 들어왔어요. 음. 이거는 몰아서 하는 게 좋아요. 암산으로 해요. 암산. 지금 여기서 쓴 것 중에 거의 다 암산으로 해요. 손으로 쓰는 건 잘 없어. 제가 앞에서 알려드린 요 방법들이 있죠. 오른쪽에 간단해지는 계산부터 결과값 미리 만들기. 요것들은 전부 암산. 그리고 중간에 백 같은 거 집어넣고 계산하는 것도 거의 다 암산. 그래서 거의 잘 안 써요. 웬만하면은. 요렇게까지 안 써요. 요거의 절반, 반의 반도 안 쓸 거예요. 쓸, 쓸 때는. 근데 처음 문제 풀 때, 처음 이거 할 때 쓸 수밖에 없어요. 저 따라 하시려고 그냥 암산으로 하다가 시간이 더 초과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쓰세요. 일단 쓰면서 하다 보면은 본인 실력이 늘어나면서 점점 손이 멈춰. 손이 이렇게 계산을 안 하고 있어. 왜냐면 이미 손이 쓰기 전에 머리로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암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부터 암산이 되는 사람은 없어, 사실. 저도 처음에 막, 막 썼고. 처음부터 암산이 되는 게 아니라 연습하다 보면 암산, 암산이 되는 겁니다. 그럼 암산을 하려고 연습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면 될 거예요.